전 쭌투브입니다. 오늘 언박싱을 아미보 준비해봤습니다. 이 아미보는 툰링크 아미보, 그리고 이유준아, 귀염둥이 동생 이유주입니다. 우리 귀염둥이 동생 이유주 팽이처럼 생긴 이유주. 자, 소개를 마무리해요. 이제 뜯어보겠습니다. 너 15금을 내야 되겠지? 자, 너무 크게 보이지 마세요. 이유주, 그러다 영상이 망해지잖아. 자, 죄송합니다. 자,
똑같이.
이제 뜯어보겠습니다. 오, 어제, 오!
그냥 이게.
맞지? 이유? 이거 좀 청소하고 오게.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오빠가 뜯어봐야 돼. 죄송합니다.
뻑뻑이 저에게 주세요, 뻑뻑이는.
저기 뽀뽀기 넣어주고요. 자,
뻑뻑, 뻑뻑이 내주세요.
툰링크 아미보입니다. 자, 이제 뜯어보겠습니다. 오, 디자인이 아주 매력적이네요. 자, 한번 뜯는데 한번 찾아보기로 하죠. 어머, 이럴 때 어떻게 뜯어야 돼요?
보여줘야지 일단. 가까이서 한번 보여줘라.
이렇게 생긴 툰링크 아미보. 어떠십니까? 이제 뜯어보, 에? 죄송합니다. 이제 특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 앞부분은 용사의 방패랑 마스터 소드를 들고 있고, 뒤에 보시죠. 검칩, 우리 동생은 놀고 있네요. 그리고 바지 모습도 있습니다. 발 모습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미보 할 수 있는 건 여기입니다. 바이! 구독, 좋아요, 꾹꾹! 이유주가 노는 걸 한번 보고 갑시다. 자, 이유주가 노는 건 다 끝났습니다. 이제 안녕!